안녕하세요, 투나입니다. 금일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오일 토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이십 시 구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미사고요. 어, 일단은 오늘은 한 십구 시 정도 출근을 해서, 예, 단톡방에 전화기사님 두 분이랑, 예, 같이 있다가요, 예, 커피 한잔 마시고, 예, 있다가, 예, 예, 단톡방에 전화기사님 한 분은 자양동 프리미엄 콜 삼만 천이백 포인트 잡고 가셨고요. 어, 그리고 제, 저는 일단 콜은 잡고 왔고요. 그 다음에 제가 콜 잡기 전에 뜬 거 중에 좀 고민했던 거는 저기 어디야, 긴자에서 뜬 건데 송도 팔공구 가는 거 오만 육천팔백 포인트 카카오로 떴거든요. 몇 초 고민했어요. 예, 몇 초 고민했고, 만약에 송도 팔공구가 아닌, 예, 착지 괜찮은 곳이었다면은 오만 육천팔백 포인트에 갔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예, 팔공구라서 안 잡았고요. 팔공구다 보니까 어차피, 어차피 지금 가도 버스는 있는, 있는, 있을 시간이기 때문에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그것 때문에 안 잡았고요. 그리고 일단은 콜은 잡고 왔고요. 예, 대장동, 예, 삼만 육천 포인트 사만 오천 원이죠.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대장동 착지가 안 좋긴 하지만 제가 볼 때 이 금액에는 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출발지가 저기 어디야, 하남 종합운동장 공영주차장이라고 저기 오벨리스크 오피스텔 바로 옆에 있거든요. 예, 예, 거기서 뜬 것 같고, 근데 하남 종합운동장 그 공영주차장에서 지금 카카오 말고도 제가 잡은 거 말고도 몇 콜이 더 나오긴 했어요. 뭐 저기 어디야, 마곡 가는 거 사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저 어디야 신림동 가는 거 사만 원, 그 다음에 저기 미사 한 군데 찍고 미사 푸르지오 이 차 가는 거 삼만 원 등등 나왔습니다. 네. 아무튼 일단 저는 요거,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분당 대장동. 예. 일단 고객님 전화드리고 저는 대장동부터 스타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안전운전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럼 대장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어, 대장동 잘 도착했고요. 어, 풍경채 어바니티 오 단지 왔고, 일단 오는데 사십 분 걸렸어요. 사십 분 걸렸고, 일단 아파트 빠져나오면서 일단 요거 금액 한번 올랐을 때 잡고 왔습니다. 예, 매탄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삼, 이만 팔천 포인트 뜬 거 삼만 천이백 포인트 한번 오르고 나서 잡고 왔고요. 일단은 뭐 대장동 같은 경우에는, 예, 아파트 콜 말고는 크게 기대되는 곳, 기대되는 곳은 아닌데, 어, 일단 요거 말고도 저기 거의 한 운중동 가까운 쪽에서 저기 삼, 삼평동 가는 거, 예, 대장동은 대장동인데 한 일 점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예, 삼평동 가는 게 만 칠천육백 포인트 하나 있긴 했어요. 예, 일단 여기 출발지가 요 바로 근처에 있는 아파트고요. 일단 요거 고객님 전화드리고 저는 매탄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매탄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저는 여기 영통구청 쪽으로 내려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인계동을 가도 되긴 하는데 인계동은 안 가고, 예, 그래도 가까운, 예, 영통구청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일단 오는 데는 이십오 분 걸렸어요. 이십오 분 걸렸고요. 어, 잘 내려왔어요. 잘 내려왔고, 아까 제가 그 앞선 영상에서 그 말씀 한번 드렸을 겁니다. 예, 대장동은 아파트 콜, 아파트 콜 말고는 기대되는 게 없다고. 어, 일단 저기 미사에서 대장동 가신 고객님 얘기를 조금 하면, 그 하남 종합운동장 공영주차장이 상당히 넓어요. 예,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 아실 텐데 상당히 넓다 보니까 어, 주말에도, 예, 빈자리가 많습니다. 빈자리가 많고, 근데 이제 그 아까 제가 오프닝 때 말씀드렸지만 저기 하남 종합운동장 공영주차장에서 신림동 사만 원, 그다음 마곡동 사만 오천 원 떴었거든요. 제가 볼 때는 대장동 가신 고객님이 아마 그분들이랑 같은 일행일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출발지를 갔을 때 뭐 골프백하고 막 옮기고 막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 하남 그 종합운동장 공영주차장 나가면서 이제 주차 정산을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대장동 가시는 고객님 차가 입차 시간이, 예, 새벽 네 시 반인가 그랬어요. 예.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타고 왔고요. 그 다음에 대장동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제가 대리운전하면서 한 네 번인가 다섯 번밖에 안 갔어요. 근데 대장동도 일반 콜 잡고 간 적이 이번이 처음입니다. 예. 거의 다 법인 콜만 잡고 갔고요. 주말에 대장동 간 건 또 이번이 처음입니다. 예. 아무튼 일단 잘 왔고요. 어, 예, 제가 처음에 이제 이 매탄동 잡고 나서 저기 어디야 착지를 찍어보니까 그래도 영통구청이 가깝긴 하더라고요. 예. 아무튼 그리고 저기 영통구청 같은 경우에는 평일에도, 예, 좋아요. 예, 삼성전자가 근처에 있기 때문에 뭐 일반 콜부터 해서 법인 콜도 잘 나오니까요. 예, 참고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일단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어, 콜 하나 잡고 왔고요. 어, 현재 여기 영통구청, 예, 먹자예요. 예. 일단 콜 보고 있었고요. 예, 콜이 한 보정동 가는 거랑 몇 개 뜨긴 했는데 일단 다 안 잡고 넘기고 있다가 일단 콜은 잡고 왔고요. 예, 저기 판교동 찍고, 어, 위래, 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출발지가 저기 인계동 유치회관이에요. 예, 유치회관이라고 저기 해장국집, 예, 맛있는 곳 있거든요. 예, 저도 한번 먹어봤는데, 예, 인계동 유치회관 진짜 맛있어요. 예. 일단 여기 바이크 있으니까요, 바이크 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요, 고객님 전화드리고 저는 위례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어, 위례가 아니고 이건 거여동이네요. 예, 일단 거여동에 잘 왔고요. 어, 일단 아까 콜 잡을 때, 어, 그냥 착지만 보고 잡았는데 위례 신도시로 돼 있는데, 예, 착지 보니까 거여동이었어요. 예. 일단 저기 어디야? 어, 경유지는 또 판교동인 줄 알았는데, 예, 저기 어디야? 고객님한테 물어보니까, 예, 저기 주소지를 불러주세요. 예, 확인해 보니까 보뜰 칠 단지, 예, 한번 내려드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오는 데는 한 오십 분 걸렸어요. 예. 그리고 이제 음, 제가 여지껏 이제 콜, 이제 법인콜 잡고, 뭐 빨간색 법인콜, 파란색 법인콜, 뭐 캡처 안 되는 법인콜, 뭐 콜마너 법인콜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이제는 그냥 법인 이름을 얘기를 할게요. 예, 제가, 어, 단톡방에 전화기사님도 얼마 전에 저랑 만났을 때 이제 굳이 그냥 법인 이름 얘기해도 괜찮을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어, 그래서 일단 얘기하기로 하고요. 어, 방금, 예, 잡고 온 콜은 고고 법인 콜이에요. 예. 어, 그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한번 있는데, 고고가 요즘에 칼질이 심해요. 그래갖고 <laughs> 어, 얼마 찍어줄지 모르겠는데 확인해 볼까요? 어, 아직 정산 안 됐네. 예. 그 대표적으로 제가 얼마 전에 미사에서, 아, 그 덕풍동이었구나. 덕풍동 저기 어딨더라, 장어들인가? 거기서 저기 진짜 부평리 갔는데 삼만 오천 원 정산됐거든요. 예, 그런 것처럼 요즘에 칼질이 심해가지고. 근데 보통 이제 뭐 굿서비스나 다른 법인들을 보면은 서울에서, 아, 그러니까 서울이 아니다. 수원에서 서울 기본이 최소 사만 오천 원부터예요. 예. 어, 그래서 대충 뭐 그래도 오만 원 이상은 주지 않을까 싶어요. 예. 아무튼 일단 요 아파트 빠져나간 다음에, 어, 저기 어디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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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파트 빠져나가서 큰 길로 나가면은 저기 어디야? 잠깐만요. 네, 제가 여기 떨어졌고요. 여기 큰 길로 나가면 버스 정류장이 있거든요. 버스가, 음, 남일해 쪽 먹자 가는 버스가 있나 확인해보고, 있으면은 여기로 내려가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잘, 잘 올라왔어요. 올라왔고, 어, 일단 근처에, 예, 보이는 콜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제 위례 같은 경우는 이제 아파트 콜도 나오기 때문에, 어, 생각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덥쇼! 네, 어, 저는 그 아까 거여동 착지 근처에서 여기 남일해 먹자 내려오는 버스가 이백삼십일 번인가 막차가 살아 있어가지고 일단 버스 타고 내려오다가 일단 맞춤 콜이 들어왔어요. 예, 정자, 예, 내려갈게요. 예. 어, 저기 창곡동 경유, 위례 경유가 하나 있기는 한데 경유지가 저기 위례 센터, 예, 그쪽에 경유가 하나 있어요. 예, 그리고 착지는 저기 어디야, 정자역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일단 여기 바로 근처니까요. 일단 고객님하고 통화를 마쳤거든요. 예, 저는 그럼 정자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정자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저는 정자역으로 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여기 오는 데는, 예, 저기 어디야? 이십오 분 걸렸고요. 그리고 경유, 위례 경유지는 저기 하나 오벨리스크 오피스텔, 예, 한번 내려드리고 왔습니다. 네. 어, 출발지에서 경유지까지 거리가 일 킬로미터도 안 됐어요. 예. 어, 금방 왔고요. 어, 일단 여기 아파트 빠져나간 다음에, 어, 지금 저기 정자에서 저기 중동 가는 거, 동백 가는 게 있는데 보니까 에, 오만 원의 이유가 있어요. 예, 경유지가 저기, 예, 위례 경유예요. 예. 거의 역경유라고 보셔야 돼요. 예. 아무튼 일단 저는 일단 아파트 빠져나간 다음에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보시죠. 네, 어, 콜 하나 잡았고요. 어, 지금 현재 택시, 택시 아니에요. 택시 아니고, 어, 정자에서 한 두 시간 가까이 죽었어요. 두 시간 가까이 죽고, 어, 일단은 이것도 키울 만한데, 예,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택시 탔거든요. 네, 충정로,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고객님 통화 마쳤고요. 어, 여기 아파트 콜이에요. 예, 일단, 예, 고객님 통화했으니까 저는 충정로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보시죠. 네, 충정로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저는 요 앞에 큰 버스 타는 대로 나가서 버스를 타고, 에, 어, 오늘은 여기 합정 쪽으로 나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는 데는 삼십 분 정도 걸렸고요. 그리고 택시비는 구천 원 나왔습니다. 네. 어, 그리고 제가, 어, 되도록이면은 일반 콜 잡고 택시를 쏘지를 않거든요. 근데 아까 제가 두 시간 정도 죽었다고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정확히 보니까 한 한 시간 반 정도 죽은 것 같아요. 예. 어, 그래가지고 더 이상 있다가는 <laughs> 제 생각에는 이도저도 안 될, 안 될 것 같아서, 어, 그래서 택시 쐈고요. 그 다음에 또 정자에서, 예, 제 구독자님이시자 단톡방에 계신 기사님 한 분, 예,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예. 어, 커피 잘 마셨고요. 그리고 앞선 영상에서 아마 택시 타고 제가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아마 얼굴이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예. 일단 감안하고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어, 일단 용산 쪽에 콜이 많이 깔려있네. 어, 여기서 용산은 좀 멀죠. 예. 아무튼 요 버스 좀 알아보고요. 예, 버스 타고 뭐 예를 들어서 반대편 가는 게 많이 빨리 오면은 반대편 타든지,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보시죠. 네, 어, 콜 하나 잡고 왔고요. 어, 현재 지금 합정역이에요. 예. 어, 너무 오래 죽었네요. 예, 동쪽 가는 거 위주로 계속 콜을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을 좀 오래 보냈고요. 일단 아쉽게 놓친 게 한 세 콜? 예. 수택동 가는 거랑 그 다음에 오남 양지리 가는 거랑 그 다음에 광주 쌍용동, 예. 그 세 개 놓쳤고, 그 다음에 콜 잡았다 뺀 것도 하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콜을 안 줘요. 예. 일단 콜을 잡고 왔고요. 예, 장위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석계역, 예, 근처에 있는 곳인가 봐요. 예. 요 근, 출발지도 바로 근처여가지고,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오래 죽었네. 아무튼 저는, 예, 장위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장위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여기 떨어졌고요. 저는 일단은 여기로 갈게요. 네, 석계역으로 가서 육 호선을 타고 네, 이태원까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는 데는 이십 분 정도 걸렸고요. 일단 잘 넘어왔습니다. 네, 잘 넘어왔고, 아, 근데, 예, 합주에서 너무 오래 죽었어요. 아, 정말. 아, 집중력이 부족한 건지 아니면, <laughs> 네. 아, 아무래도 동쪽 위주로 일단 콜을 잡아야 집에 가기가 편해가지고, 예, 그러다가 좀 생각보다 오래 죽었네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오시는 이제 고객님이 이제 두 분이셨는데, 여자 고객님 두 분이셨거든요. 대충 나이를 봤을 때 저보다 띠동갑, 띠동갑에서 띠동갑 이상 정도 돼 보이신 두 분이셨는데, 예, 상당히 유쾌하시네요. 예, 예, 상당히 유쾌하신 두 분이셨어요. 예. 그리고 아까 제가 그 인계동에서 삼평동 찍고, 예, 거여동 가는 거 있죠. 예, 사만 오천 원, 예, 우선 됐습니다. 예. 일단은 여기가 착지가 그래도 장위동 치고는 나쁘지는 않아요. 예, 나쁘지는 않아서 일단 잘 넘어왔고요. 일단 이제 모르겠어요. 저는 이태원까지는 일단 내려가고요. 이태원에서 그렇게 오래 있지는 않을 겁니다. 예. 아무튼 일단은 콜을 잡게 되거나 아니면은 뭐 변동성 생기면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쇼! 네, 어, 현재 저는 미사고요. 네. 아까 제가 석계역에서 육 호선 타고 이태원을 갔는데 이태원에서 한 삼십 분에서 한 사십 분 정도 있었어요. 예. 근데 그 사이에 어, 콜이 한 세 콜에서 네 콜, 예, 뜬 것 같고요. 일단 기억나는 거는 일단 의정부 가는 거, 대화동 가는 거, 그 다음에 신림동 가는 거, 어, 등등 떴어요. 예, 떴고, 예, 그리고 콜이 없어가지고, 예, 다시 저기 육 호선 타고 청구역에서, 예, 오 호선 갈아타고, 예, 미사로 왔습니다. 예, 일단 마감을 좀 할게요. 예, 오늘 총, 예, 여섯 콜 탔어요. 예, 이십삼만 오천 원 이렇게 마감을 할게요. 예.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 네 번째 콜까지는 좋았어요. 네 번째 콜까지는 좋았고, 예, 그 뒤로는 좀 처참했어요. 예, 예, 정, 정자하고 제가 합정에서 좀, 예, 많이 죽었습니다. 예, 합정에서는 특히나 좀 콜을 몇 개 놓쳤어요. 예. 아, 그 놓친 콜들만 잘 잡았더라면은 더 좋았을 수도 있는데 하는 아쉬움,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예. 일단 저는 여기 집 앞까지 왔고요. 그 다음에 저기 어디야? 어, 어제부턴가, 예, 골프장 콜들이 슬슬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예. 어, 아직은 좀 이제 슬슬 올라오는 단계니까 아직 활성화가 되려면은 제가 볼 때는 뭐 삼월은 돼야 되겠죠. 예. 그리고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유튜브 하면서 이렇게 날 밝을 때 클로징 찍는 게 아마 처음인가 싶기도 해요. 예. 아무튼 그렇고요. 이제 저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예, 들어가도록 하고요. 아마 내일은 제가 집에 들어가서 어, 편집하고 빠, 자면은 대충 빨리 자면 아홉 시 자거든요. 그러면 일어나는 거 봐서, 예, 출근을 하든지 안 하든지, 예, 반반입니다. 아직까지는. 예. 뭐 일단 나와서 출근을 하게 된다면 콜이 이제 괜찮은 게 있다면 어, 뭐 십만 원이라도 벌자는 생각으로 일을 할 생각입니다. 예. 아무튼 저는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일하시느라 다들 수고도 많으셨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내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구나, 내일 아니구나. 네, 월요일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